핫이슈 유튜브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셋째 주 오월 십삼일에서 오월 십구일까지 업로드 영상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쓰리 영상을 소개해드립니다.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삼위는 유튜브 채널 꼰대희, 구독자 수 백육십삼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젊은이들의 문화를 체험하는 채널로 개그맨 김대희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사나이 하면 우정보다 우정잉 아닙니까? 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백육십오만입니다.
밥 먹자.
어, 아빠 같아. 제 젓갈치 어때요?
어? 젓가락질? 이게 정, 이게 제 정석이야, 이게, 이게.
아, 네.
봐봐.
응.
사람이 얘기하면 얼굴에 봐, 임마! 가르쳐 주잖아. 가르쳐, 젓가락질 가르쳐 주잖아. 가르쳐 주잖아. 가르쳐 주잖아. 가르쳐 주잖아.
밥 먹으라 했잖아요. 아, 반말 쓰면 안 돼요?
그거 안 되지. 그 어른한테. 편하, 편하게, 뭐 반말하고 싶어?
응.
그래, 뭐, 그, 그, 뭐 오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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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에 반말은 하되, 호칭은 제대로 불러야 돼.
응.
뭐라고 부를 거야, 내한테?
뭐, 오빠?
아, 그, 그 호칭만 큰아버지라고 하고, 내 말은 편하게 하고, 뭐. 대신에 큰아버지라고는 불러야 돼. 야, 너, 뭐 이러면 너 혼난대.
알겠어.
응. 응, 그래.
먹어, 먹어. 응. 맛있다.
아유, 그, 이름, 이름이 뭐야? 이름이, 이름이.
어? 아, 그러니까 이름 얘기도 안 했네.
응. 동성명은 해야지.
나는 우정잉.
응. 우정.
잉.
응?
응.
잉? 본명이야?
본명 아니고 그 유튜브 이름이에요.
어. 응? 유튜버야?
네.
어, 유튜버야.
어, 유튜버.
어, 같은 유튜버끼리 만났네, 또. 어,
네, 편집하시는.
편집해야 돼?
제가 한 번도 공개를 안 해서.
아, 이름을?
응.
그러면 임마, 여기서 최초 공개가 있어요. 요, 최초 공개라는 코너가 있어. 이거를 그러면 최초 공개를 하면 되잖아. 난 오늘 촬영 내내 내가
아, 말하지 마. 나도 김대희, 김대희!
누가
김대희잖아! 너 김대희잖아, 개콘 나온!
너라고 하지 말라 그랬지. 어디 어른한테 삿대질을 하면서 말이야. 너, 너 김대희라케. 어?
김대희면서!
다 김대희라고 하는 거는 걔하는데.
가잖아, 가니!
니란 이게 경상도 사투리 안 쓰네요.
쓰려고 하면 쓰고.
쓰라. 그러면 편하게. 이거 부산에 왔으면 어, 경상도인데 가서 경상도 사람들끼리 경상도 말 해야지.
알겠다. 그러면 부산에서 계속 살았어?
경상도 사투리로 반말하니까 느낌이 다르네.
또 질문.
뭐?
경대가 뭐게?
경북대.
다 아는데.
경북대는 와.
나 경북대 나와가지고.
엄마야, 니 경북대 나왔나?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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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경대 나왔나?
어, 진짜 어른, 어른 반응 딱.
수재다, 수재. 니 경대 모르지? 경북대 모르지? 경북대가 충청 이남으로는 그거가 서울대야. 어.
요즘엔 조금 죽어가지고 이렇게까지는 좀.
살리네, 다시.
<laughs> 제가요?
경대 살리네, 임마, 니가!
<laughs> 제가요? 어떻게 살? 제가.
다 죽였어!
죄송해요.
경대 살인마.
왜 내가.
이름이 뭐야? 유튜브 채널 이름 뭐고?
우정잉.
우정잉이야. 참 성의 없게 그냥 그 이름이 우정잉이라고 또 채널 이름도 우정잉 이렇게 딱.
너는? 넌 뭔데? 넌 채널이 뭔데? 꼰대이면 죽는다.
아, 근데 그거 아들내미한테 들었는데.
어.
화났네?
아. 예민하네, 화났네.
예민, 예민, 예민하네, 화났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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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쳐, 쳐, 시비 같은데, 자가. 그,
꼰대희에게 밥 먹자처럼 우정잉에게는 예민하네, 화났네. 그래서 저의 분노를 약간 예술로 승화시킨.
분노를 예술로? 네. 뭐 어떻게, 노래로?
예민하네, 화났네. 장난인데 왜 그래? 진지하게 받지 마.
예민하네, 화났네. 장난인데 왜 그래? 진지하게 받지 마.
오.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이 위는 유튜브 채널, 짠한형 신동엽, 구독자 수 백삼십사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개그맨 신동엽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소유 다솜, 취한 김에 풀어보는 방송가의 비밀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백팔십오만입니다.
오늘
안녕하세요.
어, 야야야야, 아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지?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환영해, 환영해.
아, 너무 좋다.
아이고, 천하의 술꾼들이 오셨어.
아, 그래요?
천하의 술꾼들이. 아, 그러니까.
아, 오늘 또 이렇게 오셨는데 웰컴주를 제가 좀 드려볼게요.
지금은 하이볼로 한번 살짝.
하이볼 만들어 드릴게요.
응.
그거 <clears throat> 그냥 탄산수예요? 아니면은 레, 당이 들어있나요?
아, 이게 네, 레, 레몬.
근데 제로예요? 제로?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요구가 많아? 아, 죄송해요.
어, 한 잔인데 그냥 먹으면 안 돼요?
근데 소유는 예전부터 이제 뭐 술 되게 좋아하고 즐기는 걸 알고 있었지만 다솜이는 예전에는 술을 그렇게 잘
네. 네. 안 먹었었어요. 근데 요즘에 장난 아니에요.
아, 그래?
이제 간이 깨끗하잖아요.
아.
저희는 좀 썩어 있고 <laughs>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제 생간이니까 아, 요즘 잘 먹더라고요.
어,
생간이요?
네.
근데 니네 안주 다른 거 먹고 싶은 지금 얘기해. 지금 우리 응?
있어요.
너 이게 네, 네. 응,
어.
지금 입 모양 봤어? 캡이요? 캡이요? 어?
해보고.
아니야. 그냥, 그냥 해본 말이었어.
회.
죄송합니다. 뭐.
나는, 나는, 나는 회.
네, 해.
왜냐면 다솜한테 관심 있는 어떤 그 남자 연예인, 지금 같이 연기하고 있는 남자 배우야? 아니, 아니야. 이거 편집할게.
좋았다, 좋았다.
이거 가수?
아니요. <laughs>
어, 국악인? 뭐, 어쨌든.
어차피.
그러면.
아니, 그럼 오히려 그걸 반대로 너가 flirting을 해봐.
그렇지. 그래.
어떡해?
어?
내가 집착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만나볼래?
오, 오, 소유 스타일.
할 수 있잖아.
내가 집착하는지 안 하는지 만나볼래?
꼭 이렇게 돼? 내가 집착한다.
진짜 목 디스크가 터졌을 때 처음 경험해봤는데 효린 언니랑 다솜이는 몸에 좀 열이 없어요.
네. 없고, 예, 예.
그래서 맨날 저희 집에 오면 추워해요.
맞아. 너무 추워.
근데 여기를 맞추려면 전 너무 더워요. 그럼 저는 그냥 다 벗거든요.
그럴 수 있지.
어, 그쵸, 그쵸.
네, 집이니까.
그럼요.
무슨 얘기를 했지?
아니야, 기억하고 자세하게 얘기해봐.
그러니까 다른 기획사에서 항의를 넣은 거예요. 시스타가 나오면 우리는 달리기를 일 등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시스타를 빼라. 계주를 계속 일 등을 했어요, 저희가. 그래서 계주를 한 번도 일 등을 안 놓쳐서, 근데 저희는 몰랐는데 다른 애들은 막 연습을 한대요.
맞아, 맞아.
트레이너랑. 저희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누워있다가 가거든요.
맞아.
저희 때는 피디님들한테 작가님들한테 인사하는 문화가 있었잖아요.
아니, 그 옛날에 다 그랬지.
기다렸다가. 예, 예.
네, 네, 네.
왜 그게 나왔는지 아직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뒤에서 인사할 때는 아, 네.
끝나고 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면서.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감독님들 기다리고 있다가 나오시면 안녕히 계세요. 뿅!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지금은 백 번도 할 수 있어요. 뿅! 뭐 다 할 수 있어요. 아니 그때는 이거 이게 저 진짜 너무 못하겠는 거예요. 진짜로.
진짜 말 그대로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뿅! 약간 요거였는데 자기 거를 보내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이건데. 뭘 보내요?
고추. 화가 나서 손으로 잡고 있는 걸 보낸다든지 아니면 거기만 이렇게 찍어서 보내는 되게 많이 와요. 근데 진짜 많이 보내세요. 아까 난 너를 만족시킬 수 있다. 약간 막 이, 약간 이런 식으,
맞아, 이런 건 좀.
그래?
식으로 해서.
그럼 댓글 보내면 안 돼? 미안. 이걸로 만족시킬 수 없어. 아니, 그러니까 그 새끼 열받게.
그러니까.
주간 인기급상승, 조회수 탑 일 위는 유튜브 채널, 노빠꾸 탁재훈, 구독자 수 백칠십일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로 탁재훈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영상 제목은 이수민, 나락에서 예원처럼 부활을 꿈꾸는 다 잘한 보니하니, 탁재훈 신규진, 김예원 탁스패치입니다. 현재 영상 조회수는 백구십구만입니다.
오늘 이분 나오시면은 아마 기사가 많이 뜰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은 이분이 유튜브에 지금 첫 출연입니다.
어, 진짜요?
예. 모셔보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오!
어? 어? 어떡해? 어,
오!
네. 배우 이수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딱 보면은 또 그렇게 어려 보이진 않아요.
지금은 스물네 살.
이천십 년에 데뷔를 했어요?
네.
어떤 걸로 데뷔를 했습니까?
엠비씨 욕망의 불꽃이라는 드라마로. 네, 의외로 연기로 데뷔를.
어.
<laughs>
뭐 이천십사 년에는 당시 십사 세 나이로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아,
네.
아, 보니하니.
원래 긴장을 많이 안 하는 편인데
어.
네.
좀 긴장이 돼요.
어, 왜죠?
방송국이랑 분위기가 되게 많이 달라서.
방송국은 그냥 공식으로 하는데 여기는 그냥 불법이니까.
혹시 저희 출연료 드린다고 했나요?
응, 주신다던데요?
아, 그거 아마 상품권으로 나갈 거예요.
어, 정말요?
유튜브가 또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긴장하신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아니, 방송을 열네 살부터 했는데 무슨 긴장이 되냐.
아니, 근데 그러니까 예능을 많이 나오, 나오질 않아서. 그 긴, 긴장을 하고 있지 않은데 그냥 그 설명할 길이 없어서 이제.
그럼 누구 사람 때문에? 어.
혹시 누구한테 혼날까 봐 그런 거예요?
아니, 제가 좀 조심하고 있긴 해요.
아, 진짜. 좀 가려.
아, 저 때문이에요? 어, 아니 그런 게 아니고요.
어! 너무 과장됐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제가 제가 네. 제가 사고를 많이 쳐서.
뭔 사고를 쳤어요? 나 이천일 년생밖에 안 되는데 뭐 나락 갔다 왔어요?
아.
네, 한번 왔, 왔다 담가졌다 나와가지고.
그럼 좀 더 있다 나오지 왜 벌써 나와가지고. 뭔 일인데요? 그 본인이 한번 얘기해 보세요.
비공개 계정 있잖아요.
어.
그 인스타 비공개 계정에 제가 이제 욕설을 사용했다가 음.
어.
이제 그걸 누군가가 유포를 한 거죠.
근데 그게 감독판으로 이제
예, 약간.
약간 같은 케이스인 거잖아요.
아, 같은 케이스!
아니, 맞잖아!
근데 이제 저는 그 대신 이제 글이니까 상상하기가 더 좋은 거죠.
아.
보인 게 아니고. 어머, 아니 그러니까 나쁜 나쁜 뜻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니, 그럼요.
보이는 게 나아요? 아니면 글이 나아요?
그러니까 글은 상상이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더 그리고 또 제가 워낙에 어린이 프로를 오래 했다
어.
맞아.
보니까
그러니까 그 타격감이 좀 글이 세다?
네, 욕설을 하시진 않으셨어요.
했어요.
그러니까
그, 끝까지 안 봤어요?
끝까지 안 봤냐니요.
감독판 못 봤어요? 감독판?
그 마블 쿠키 영상처럼 조금만 기다리면은 했다가
아니 봤어요. 그냥 봤는데
그 뭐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수민 씨는?
시바 정도. 그러니까 시발은 아니고.
나 씨바 이수, 이수민이야 이러지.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것 때문에 진짜 제가 너무 어. 힘들었던 게 그러니까 그 욕설이 있고 몇 개월 안 돼서 시바가 생겼어요. 아.
어? 음악의 신?
네.
이름도 똑같아.
그래서 저는 이제 이제 정말 그 기사가 뜰 때마다 시바 이수민 난가 이러면서. 그러니까 저는 진짜 지옥의 시간을 보냈어요. 음악의 신이 끝날 때까지.
혼자 욕을 하고 <laughs> 너무 답답했으면 어떤 게 이렇게 불만이었어요?
맞아. 누구한테 한 것도 아니야.
세상에.
그러니까 제가 열애설이 난 거예요.
뭐 그럴 수 있죠, 뭐.
근데 이제 그게 이후로 실시간 검색어 일, 이 위가 저랑 그
이시재 검색하다 보니까 완전 옛날이네.
네, 십팔 년.
십팔 년?
지금도 욕을 하시면.
욕이 아니고.
됐네.
제가 실시간 검색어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친구가 일 등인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야, 씨발 너, 너 슈퍼스타 다 됐구나 이렇게 올렸는데 그게 네, 뭐 아무래도.
어. 그 이후는 좀 멀어졌어요? 아니, 그게 뭐 아무 관계없는데 또 멀어질 필요가 뭐 있어요, 인간관계인데.
아니, 그러니까 아예 친구는 아니었겠죠.
네?
<laughs>
잠시만요.
아, 썸 탈 때구나.
네, 그럴 때 이렇게 기사가 이렇게 돼서 열여덟 살.
그때가 몇 살 때였어요? 또 십팔 살이네.
네, 제가 제가 이천일 년생이라 가지고 십팔 년도에 십팔 세였어요.
어떻게 여덟이에요? 십팔 세네. 우리 저 여성분들이 저 운동선수 좋아하잖아요.
맞아, 맞아.
운동선수 좋아하죠?
뭐, 뭐 싫진 않죠.
만나봤죠?
없어요.
그, 그 있었는데.
에?
이야!
어, 어, 해보자 이거지?
야, 남녀 십팔 세 이거!
이제는 언니를 보여줄 순 없다. 나만 죽을 순 없다.
타겟이 나한테 온 거지?
여긴 여기고.
차라리 그때 그냥 뒤에 꺼라도 붙였으면.
차라리 시원하게 씨발 이 새끼 떴네.
<laughs>
야, 보니하니 이수민을 꺾고 일 등을 해? 야.
이게 뭐 연애는 다시 하고 싶진 않아요?
아니, 당연히 연애는 해야죠.
나 해야죠. 너무 너무 좀 어리고 이뻐.
저 한창, 한창 연애할 때죠, 사실.
아, 본인은 그렇게 했습니까?
했죠?
데뷔 때 아닙니까?
데뷔 때죠?
데뷔하자마자 바로 연애를 했어.
아유, 무슨 소리예요. 예원 기자 남자 없으면 못 살아요. 연애해야죠, 당연히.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십니까?
좀 웃기, 근데 웃기기까지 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재밌고.
아, 잘생기고 멋있고 돈 많고 키도 크고 한데 웃기기까지 한 사람? 욕심쟁이 아주.
과분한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어떤 건지 알아? 나보다 훨씬 나은 사람.
어, 저게 내 남자친구라니요.
오, 그런 느낌 좋다.
나도 나도 나도.
어, 저게 내 여자친구라니?
여기 있잖아. 아니, 과분한 사람.
지금 일할 때야.
일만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어, 키.
키 봐요.
왜요? 왜 키를 봐요?
왜 저는 보면 안 돼요?
아니요, 키, 키가 몇이죠?
저 백육십일.
아이, 진짜.
어머? 왜, 뭐가, 뭐가?
뭔 백육십일이에요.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 안 작아 보여요.
그렇게까지? 저 오늘 좀 힘들어요.
아니, 제가 서 있는 걸 못 봤는데
서 있는 걸 못 봤다고요? 그게 서 있는 거였어요. 아니, 이수민 씨. 무슨 말을 그렇게 합니까?
어, 어, 이수민, 어, 또 막말 논란.
그만 이제 장난치시고 우리 예원 기자님 의자 좀 갖다 주세요. 계속 서서 방송을 하시니까. 자, 시간을 딱 한 번 돌린다면 언제로 좀 돌아가고 싶습니까?
십팔 년.
에? 왜, 왜 난 대답을 했지?
왜 너가 대답을 해?
반사신경, 네?
야, 너도 이제 바뀌어. 누가 십팔 년 하면 나 십팔 년 아니야! 네가 뭘 알아?
이게 조금 비슷해. 여기도 지금 본의 아니죠?
네.
얘는 아니 아니거든요.
이거 뭐죠? 최근에.
최근에 위조 신분증을 가지고 다닌다는 소문이 돌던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원래는 신분증이 이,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와, 이쁘다.
이렇게 이게 원래 원래 규격이거든요. 근데 이제 대갈미패 버전은 이렇게.
잠시만요.
아니, 너무 가까운데요?
저도 쓰리디인 줄 알았어요. 이거 갑자기 커져가지고.
아니, 이게 진짜 비교하면은
진짜 위조 아니고 진짜 주민센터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아니, 얼마나 편의점에서 술을 많이 뺀지 먹었길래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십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어요?
어떤 학교요?
어? 다른 혹시 학교 다녀오셨어요? 아니, 그 욕 한 번 하셔가지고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이게 나 몰랐네요. 우리 수민 씨 앞으로 뭐 탄탄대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민 씨 오늘 오늘 나오셨는데 수민 씨가 보는 저희들은 어떤 어느 느낌이었나요? 우리 예원 기자님.
너무 입만하셔가지고 음. 깜짝 놀랐어요.
아니, 아니 욕이 아니라 이만 이만하셨어요?
이상 핫이슈 유튜브였습니다. 인기급상승 영상, 유튜버 랭킹, 핫이슈, 핫인물, 뉴 십만, 백만, 천만 유튜버 소개는 핫이슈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세요.